나온다. 자, 오늘 게임은 D 게임이에요. D 게임. A, B, C, D 할 때 그 D 게임. 무슨 게임인지 모르겠어요. 저도. 소리가 좀 시끄러운 것 같은데 소리를 좀 줄여야 되겠다. 됐나? 한번 어떤 게임인지 알아보도록 합시다. 일단 뭐야 이거. 시작한 거네요, 게임을. 게임이 시작됐어. 얼굴이 D라고? 그냥 얼굴 TV 같은데, TV? 뭔 게임이지? 뭐야, 꺼지고 있다. 꺼졌어, 이거. 이거 꺼졌다, 이거. 아닌가? 원래 꺼져 있던 건가? 뒤에 거 꺼졌어. 그냥 감상용 게임 같은데, 눌리면서. 다 꺼버려. 제가 마우스가 있거든? 마우스 왔다 갔다 하고 있죠, 지금? 이거 꺼버려. 꺼버려, 꺼버려. 꺼, 빨리 끄라고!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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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아, 내가 이걸 건드리는 거였어? 뭔가 이상하다 했다. 창문이 열렸죠? 윈도우. 오, 뭐야. 아유, 더 많아졌네. TV. 매체. TV라는 거대한, 이 매체에 대한 이 사람들의 생각들, 이런 것들이 지금 나타나고 있는 것 같아. 이건 뭐 하는 거지? 내가 뭐 해야 되나 봐, 여기. 오, 뭐야. 되게 예술적이네요, 예술적. 되게 예술적이에요, 게임 자체가. 오. 가까이 되면 꺼진다. 멀리 되면은 켜지고. 야? 마우스를 가까이 딱 대면은 TV가 꺼져. 오. 맛이 갔어, 얘. 자, TV를 끄니까 상상의 나래가 이렇게, 상상의 나래가 펼쳐지고 있죠. 매체에만 휘둘리는 우리 이제 인간을 비판한 겁니다. <laughs> 꽃이 이렇게 생겼네요.
마치 저의 생각과 마찬가지야. 꽃이 피어있지. 내 상상에는. 반날에 <laughs> 허허. 꽃을 없애버릴게요. 꽃이 또 어디 있지? TV 있다, TV. 돌아가는 꽃을 찾아야 돼. <laughs> 뭐야, 뭐야, 뭐야. 아니, 왜 벗고 있니? 자연인인가? 오! 오! 오, 왜 모자이크 처리돼 있지? 오, 잠시만. 야, 야. 이거 좀 막간 거, 아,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이거 모자이크 처리됐어. 모자이크 처리됐어. 모자이크 처리됐어. 야, 눈 떠 빨리. 이걸 이상하게 보시면 안 됩니다. 예술적으로 봐야 돼요. 예술적으로. <laughs> 아니, 왜 이렇게 벗었네? TV 꺼버려. 자, 이제 이로써 이 남자가 이 TV라는 틀에서 벗어났죠? 야, 이거 가렸지? 딱 가려져 있어. 좋아, 좋아, 좋아. 자, 이제 머리카락을 생겨나게 해야 돼. 자, 디기라니 조용히 해. 자, 됐어. 다시 돌아왔습니다. 돌아왔어요, 다시. 자체 모자이크 처리를 했죠. 점점 밑이 커지는 바람에 어쩔 수 없이 제가 모자이크 처리를 했습니다. 다시 됐지? 확실히 해야 돼, 모자이크 처리. 자, 어허. 이게 머리카락이 생길수록 밑이 커지는 것 같아. <laughs> 그러네. <laughs> 여러분 안 보이시죠? 난 보이는데. 네가 왜 보고 있지, 이거를? 굳이 볼 필요 없는데. 점점점이라니. 자, 머리카락이 세 가닥 생겨났습니다. 자, 머리카락을 마저 생기게 해요. 아니, 모자이크가 왜 옅어지고 있어? 커지는 게 아니고 옅어지네. 눈을 뜨고 있죠? 야, 눈을 거의 다 뜨고 있습니다. 자, 머리카락이 조금 많이 생겨났네요. 근데 턱없이 부족할 것 같은데? 차라리 이 수염 떼서 위에 붙이는 게, 뭐야, 뭐야. 근데 얘가 좀 말랐어. 어떻게 된 거지? 얘가 깡 말랐고, 뭐랄까, 피부가 살짝 탔는데? 피부가 탔어. 난 눈이 무섭게, 매섭게 뜨고 있네.
오, 뭐야? 비 때문에 탄 거라고? 아, 이 태양이라는 의미인가, 이게? 태양이라는 뜻인가? 나갔다. 자, 태양의 힘으로 인공위성들을 다 폭발시켜. 안 되네? 일단 사람은 클릭하면 안 되고요. TV를 다시 써야 되나? 가려져 있지. 가려져 있어, 아직. 오, 꺼졌다. 뭐야?
The artist walks among the flowers, appreciating the sun.
태양. 아. 꺼졌다, 게임.